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퀸타매트릭스 되겠습니다. 자, 퀸타매트릭스 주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30% 상한가 박수! 8월 초에 이렇게 윗꼬리에 조금 고통스러우셨던 분들 전부 다 탈출하고, 자, 바로 이렇게 상한가 가주는 모습이네요. 자, 이런 부분에 제가 털리지 말라고 말씀 다 드렸죠. 자, 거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 뉴스 재료를 이용하는 게 뻔히 보인다. 그리고 이러한 추세들을 계속 만들어가는 거 굉장히 인위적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고점, 고점 만들어내고 바로 이러한 삼각수렴 뿜어내면서 거래량 실리니까 날아갈 수밖에 없죠. 자, 오늘 같은 경우 퀸타매트릭스 제가 대응자료집에 좀 적어놨던 부분들 조금 자세하게 한번 영상에서 풀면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퀸타매트릭스 먼저 이때 어마어마한 상한가를 보냈는데 왜 그랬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기본적으로 자, 요때거든요. 퀸타매트릭스 메디프론, 자, 보건의료, 퀸타매트릭스 메디프론 보건의료원의 신의료기술심사 신청했다. 그 주가 상한가 같다라는 거거든요. 자, 요거를 마치 지금 얼핏 요것만 보시면 오늘 이때 신청한 것 같잖아요. 그죠? 하지만 이것 또한 재료를 세력이 이용한 것 뿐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신의료기술평가 현황 보시면요. 자, 날짜 보이시나요? 자, 알츠하이머병 조기진단 및 진단 보조검사 해가지고 7월 18일 날 이미 접수가 됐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접수 현황 관련해가지고 항체 포함된 키트, 그리고 형광면 측정하는 이미지 장비 등등 해가지고 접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죠? 자, 7월 중순에 해놓은 뉴스를 가지고 언제 이용했다? 바로 8월 7일 날 이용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바로 또 상한가를 보내줬는데 어떤 뉴스 이용했습니까? 자, 퀸타매트릭스 알츠하이머 인공지능 서울대병원에서 뇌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 판단의 성능 확인했다라는 거예요. 즉 별개의 뉴스죠. 자, 축적에 대해서 확인했다라는 뉴스와 함께 올린 거고, 자, 요거는 신청했다라는 걸 올린 거고. 자, 그렇다면 우리 이것만 보시더라도 세력은 지금 철저하게 재료들을 이용해가지고 수급 같이 밀어 올리면서 분위기를 만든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자, 지금 신의료기술심사 신청했잖아요. 요게 보통 6개월 정도 걸려요. 근데 지금 7월 달에 신청했다는 말이죠. 그렇게 되면 언제입니까? 자, 올해 말에 이 신청 결과에 대해서 나오게 되는데 대부분 다 큰 무리 없으면 통과해주는 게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 연말까지 다시 한번 거기서 상한가 땡겨 먹으려면 밑에서 최대한 해먹은 다음에 위로 올려서 한번 해먹고 밑으로 물량 다시 모아가지고 해먹고, 그죠? 앞으로 계속 해먹을 거 많다. 그죠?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 분석도 한번 자세하게 한번 들어볼 건데요. 자, 거기에 대해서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9월 달에도 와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이제 무더웠던 여름도 지나가고 가을이 성큼 찾아왔습니다. 날씨도 많이 선선해졌는데요. 자, 그런데 가을과 함께 다양한 축제들이 많아서 벌써부터 돈 걱정이 앞서실 겁니다. 다가올 추석에 손자, 손자 용돈, 제사 비용까지. 이번 달 그런 걱정 다 덜어줄 황금 종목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9월달 이 종목은요. 자, 현재 상승 모멘텀 재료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매집 중인 거 지금 CB통에서 확인 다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나 이번에는 기관 수급 규모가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기관 매집 수급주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보통 밑에서 매집 한 번에 해놓은 다음에 고점 쪽에서 야금야금 야금 올리다가 위에서 한 번에 뉴스 터트리는 그런 형식의 방식 많이 취하거든요. 8월 말부터 이미 바닥 상승 시그널 다 포착해놨고요. 자, 상승 재료 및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자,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된 호재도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확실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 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종목 말씀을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9월달 이 종목은요. 자, 유보율 3,000에서 4,000%, 그리고 자본금 800억에서 1,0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같은 경우도 5천억에서 8천억, 그리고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습니다. 상승 재료면 일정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소 무려 5개 이상 어떻게 터트려주냐, 세력 양념을 치느냐에 따라서 그 폭발력은 어마어마해질 텐데요. 자, 그리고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까지 껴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8월 한 달 같은 경우는 초전도체 때문에 이 종목이 끼를 펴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기회가 왔다. 자, 9월이 다가왔고 8월 말부터 스멀스멀 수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9월달 최소 3배 이상 갈 주도 테마 확인 다 돼 있는 건실한 주입니다. 자, 재건 그리고 정치 관련된 테마 전부 다 준비되어 있으며 12수급 물량까지 확실하니까 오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이러한 종목 정말 딱 한 종목만 여러분께 말씀드릴 겁니다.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9월달 다양한 행사와 추석 걱정 없이 풍성하게 보내실 분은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정이라고 문자 적어서 같이 보내주시면 그 일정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9월 한 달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채널 성장이 되고 채널이 더 커지면 제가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9월 한 달 풍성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 바로 보실게요. 자, 개인 쪽에서 7만 주 나갔고 외인 쪽에서 3만 주 나갔고 기관금도 쪽 다 나갔는데, 야, 다 나갔는데 도대체 어떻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야? 자, 다름 아닌 기타법인 쪽이죠. 기타법인 자문사 쪽에서 15만 주 들어오면서 싹 잡아 먹어줬단 말입니다. 사실 이걸 수급 분석을 조금만 해보면요, 기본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8월 7일 상한가 갔을 때 어떤 수급 들어왔습니까? 개인 수급 들어왔죠? 개인 수급 들어왔고 그때는 기타법인 쪽 잠잠했는데, 자, 그 다음번부터 물량이 계속 외인 쪽에 나가고 개인도 나가고 계속 수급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데 꾸준히 증가하는 수급이 있어요. 어딥니까? 바로 기타법인이죠. 기타법인에서 들어올 때는 3만 주, 만주 들어오다가 나갈 때는 200주, 1000주 이렇게밖에 안 나간단 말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모아주다가 오늘은 15만 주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즉 앞으로 기타법인 쪽에서는 보통 자문사 쪽에서 특히 경영진과 관련된 자문사들이 많은데 그 정도 내부 정보에 빠삭하단 말이죠. 그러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모아주고 있다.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된다? 더 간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그냥 홀딩만 하고 있으면 능사다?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 기본적으로 걸리는 시간들이 꽤 있습니다. 요때도 상한가 갔다가 바로 올리는 척하다 밑으로 쭉 빼버린 다음부터 거의 3주 동안 계속해서 이러한 모습 보여주다가 상한가를 한 방에 올린다는 거죠. 그래서 요 따라 들어갔다가 가는 줄 알고 바로 물리신 분들 마이너스 30% 하한가, 요거 견디실 만한 분들 계실까요? 제가 볼 때는 거의 없다라는 거죠. 자, 심지어 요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전고점 뚫어주는 척하고 밑으로 다시 쭉 빠지니까 마이너스 몇 퍼센트입니까? 요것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30%. 이건 두 번 맞으면요, 계좌 바로 깡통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눌렸을 때, 눌릴 때마다 거래대금 확인하면서 같이 들어가셔야 되는데, 자, 그런 부분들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